안녕하세요. 편의점 창업 강의를 진행할 김망고입니다. 이 강의는 단순한 이론이 아닌 실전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창업 컨설팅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편의점 창업의 모든 과정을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국내 주요 편의점 삼 사 중 한 곳에서 영업관리자로 일했고 현재는 부업으로 칠 년째 편의점을 운영 중입니다. 현장과 실무에서 쌓아온 경험을 바탕으로 창업 과정에서 꼭 필요한 노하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창업 준비, 운영, 그리고 수익화까지 모든 단계를 다룹니다. 여러분이 성공적인 편의점 창업의 길로 나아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저 또한 주업인 회사를 다니면서 가장 먼저 시작했던 부업이 편의점이었습니다. 뒤에서 설명할 예정이지만 이제는 주업이 아닌 부업으로 편의점을 관리 및 운영 중에 있습니다. 삼 년간의 정산금은 다음과 같습니다. 최소 천만 원에서 최대 천사백만 원까지 분포되어 있습니다. 일 년 실제 수익금을 단순하게 평균으로 계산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평균 천이백만 원을 십이 개월로 곱하고 절반만 가져간다고 봤을 때 일 년에 약 칠천이백만 원의 정산금을 가져가는 것이고요. 직장인 삼천육백만 원의 연봉의 두 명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편의점을 오픈한 후 첫 칠 개월 동안 투자금을 모두 회수할 수 있었습니다. 처음 칠 개월은 주업처럼 집중해서 일하며 초기 운영이 안정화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했습니다. 이 시기에는 직접 근무 시간을 늘리고 운영에 더 많은 노력을 쏟아부었죠. 그리고 초기 비용을 회수한 이후에는 편의점 운영을 안정화시키며 근무 시간을 탄력적으로 조정했습니다. 이제는 최소한의 노력으로도 부업처럼 운영이 가능해진 상태입니다. 현재는 편의점 운영을 부모님께 인수인계하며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편의점에서 회수한 자본금을 바탕으로 본업인 직장 생활을 이어가며 화장품 도소매와 오프라인 사업 등 다양한 부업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쌓아온 경험과 자산은 앞으로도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가는 밑거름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 편의점 운영은 부모님께 모두 인수인계를 마쳤지만 최소한의 운영은 여전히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주말 한타임 근무를 통해 신상품 점검과 매대 관리를 하고 발주는 자동화 시스템을 설정하여 월 단위로 부진 재고와 재고 리스트를 점검하며 효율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부모님께서는 운영 부담을 덜고 저는 본업과 부업을 병행하며 안정적으로 관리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강의를 추천드리는 수강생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내가 창업할래? 라고 결심하신 분들입니다. 편의점 창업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강의를 통해 창업의 A부터 Z까지 준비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저처럼 부모님의 창업을 도와드리고 싶으신 분들입니다. 부모님의 안정적인 창업을 위해 필요한 상권 분석부터 운영까지 실질적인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가이드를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미 편의점을 운영하고 계시지만 더 나은 조건으로 변경하고 싶으신 기존 운영자분들입니다. 현재 점포의 상황을 진단하고 수익성과 운영 효율성을 개선하는 방법을 배워보세요. 이 강의는 창업을 고민하거나 편의점 운영을 더 나은 방향으로 발전시키고 싶은 모든 분들께 적합합니다. 제가 이 강의를 자신 있게 추천드리는 이유는 바로 이 세 가지 경우를 모두 경험해봤기 때문입니다. 저는 직접 창업을 해보며 본인의 입장에서 느끼는 어려움과 성공 포인트를 배웠고 부모님께 창업을 드리면서 가족의 입장에서 운영을 지원하는 방법도 경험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기존 점포를 운영하며 양도양수와 브랜드 전환까지 직접 진행하면서 실제 현장에서 필요한 실질적인 노하우를 쌓았습니다. 이렇듯 저는 본인, 가족, 그리고 기존 운영자라는 다양한 시선에서 편의점 창업과 운영을 경험했기 때문에 여러분의 상황에 맞춘 현실적인 조언과 강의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이 강의는 창업 컨설팅을 제공하며 직접 점포를 구해드리는 과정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직접 점포를 구할 수 있는 모든 조건들 분석은 물론 체크리스트까지 전달할 것이기 때문에 어렵지 않을 것으로 확신합니다.
편의점을 창업하려면 전문가를 통해 도움을 받거나 직접 브랜드사에 연락하여 정보를 확인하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느 방법을 선택하든 창업 준비 과정에서 꼼꼼한 정보 수집과 분석은 필수적입니다. 결국 자세히 알아야 더 좋은 입지와 유리한 계약 조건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전문가를 통한 점포 구인의 경우 수수료가 발생하지만 비교적 좋은 물건을 찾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본인이 직접 브랜드사와 컨택하는 경우에는 수수료 부담이 없지만 물건의 질이 낮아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 강의에서는 여러분이 선택한 방법에 따라 창업 과정에서 유리한 조건을 이끌어낼 수 있는 전략을 알려드립니다. 제가 가진 가장 큰 강점은 편의점 영업 관리자와 점주의 양쪽 경험을 모두 해봤다는 점입니다. 본사 직원의 입장에서 발주와 관리의 이유를 이해하고 점주의 입장에서 효율적인 운영을 고민한 경험을 통해 두 시선의 간극을 파악했습니다. 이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께 최적의 창업 조건과 실질적인 성공 전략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이 강의는 총 네 개의 챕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챕터에서는 편의점 창업의 개요와 환경 분석을 통해 창업을 준비하는 첫걸음을 내딛게 됩니다. 두 번째 챕터에서는 필수 조건, 창업 형태, 상권 분석, 그리고 여덟 가지 세부 조건을 통해 창업의 방향을 구체화합니다. 세 번째 챕터에서는 창업 진행 단계별로 중요한 포인트를 짚어보고 손익구조와 손익분기점을 철저히 분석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챕터에서는 점포 운영 및 수익 최적화 전략을 다룹니다. 본사와 점주 모두에게 유익한 운영 전략을 바탕으로 실질적인 성과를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또한 실제 점주 열한 명의 브랜드 전환, 양도양수, 폐점, 재계약 등의 사례를 통해 창업과 운영에 대한 현실적인 이야기를 공유하며 여러분의 창업 여정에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 강의를 통해 편의점 창업의 모든 과정을 자신감 있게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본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